스마트폰이 느려져 많이 답답하신가요? 느려진 스마트폰 이것만 삭제하시면 이제 새 폰처럼 빠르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지털 세상에 이것저것을 알려주는 렌즈 속 작은 세상입니다. 스마트폰을 처음 샀을 때는 속도가 빨랐는데 시간이 지나니 이제 속도가 느려져 답답하신 경우 많으실 거예요. 스마트폰 사용은 통화를 많이 하시지만 또 카카오톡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셨는데 카카오톡이 스마트폰 속도를 느려지게 하는 원인 중 하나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카카오톡에 이것만 삭제해 주시면 느려졌던 스마트폰을 새 것처럼 빠르게 쓰실 수 있습니다. 간단하고 아주 쉬운 방법으로 알려드릴 테니 천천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 기쁨 뿜뿜입니다. 요즘 스마트폰이 예전보다 많이 느려졌네 하고 느껴지신다면 바로 카카오톡이 주 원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카카오톡은 사진과 영상을 쉽게 주고받을 수 있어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요즘처럼 벚꽃이 만개한 날이면 사진을 찍어서 카카오톡 채팅방에 많이들 올려놓아 주시죠. 이처럼 사진이나 동영상을 카카오톡 채팅방에 보내온 것을 저장하고 싶은 것은 다운받기 하셔서 갤러리에 저장합니다. 저장하지 않고 그냥 클릭만 하고 보기만 했어도 내 스마트폰 속 어디엔가 차곡차곡 저장이 되어 이런 것들이 늘어나면서 내 스마트폰이 느려지는 것입니다. 그럼 내 스마트폰 속 쓸데없이 차지하고 있는 용량이 얼마나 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 먼저 스마트폰 홈 화면의 설정을 터치하시거나 설정이 안 보이면 스마트폰 화면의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스크롤하면 보이는 이 톱니바퀴를 터치해 주세요. 아래로 내려가다 보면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보이는데요. 여기에서 카카오톡 앱을 찾아줍니다. 용량이 보이는데요. 우와, 저는 15기가가 넘네요. 그러니까 카카오톡이 내 스마트폰에서 15기가의 저장 공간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여기 카카오톡을 터치해서 아래로 내려가다 보면 저장 공간이라고 보이는데 이곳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잠깐 먼저 하시면 안 돼요. 여기에 데이터 삭제와 캐시 삭제 두 가지가 보이는데 데이터 삭제는 터치하시면 no no 안 돼요. 이곳을 삭제하면 채팅창에서 하셨던 대화 내용들이 모두 사라지기 때문에 나는 대화 내용도 다 지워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누르셔도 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데이터 삭제 누르시면 안 돼요. 우리는 오른쪽에 있는 이 캐시 삭제를 누릅니다.
그러면 불필요하게 쌓였던 것들이 삭제되면서 저장 공간이 확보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해주실 게 있어요. 각각의 채팅방에서 주고받았던 사진, 동영상, 음성 메시지, 파일 이런 것들을 삭제해 주셔야 합니다. 삭제하실 채팅방을 터치해 주세요. 오른쪽 상단에 선 3개를 눌러주세요. 그럼 사진, 동영상 이 글이 보이실 거예요. 이걸 터치해 주세요. 오른쪽 상단의 체크 버튼을 누르시면 삭제할 사진이나 또 동영상을 선택하신 후 아래에 있는 휴지통 터치하시면 삭제가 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일일이 삭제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모두 다 삭제하고 싶을 때에는 여기 있는 관리 터치하셔서 모두 삭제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그런데 삭제하시기 전에 저장하고 싶은 사진이나 동영상이 있으시면 삭제하기 전에 먼저 저장을 꼭 해놓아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카카오톡 채팅방에 있는 대화는 그대로 있고 사진이나 동영상만 삭제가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는 채팅방 나가기입니다. 이 방법이 가장 쉽고 간단한 방법이겠죠? 나가기 하면 대화도 사진도 동영상도 모두 같이 없어지는 것이니까요. 나가기 방법 알아볼까요? 카카오톡 채팅창에서 나가기 할 채팅창을 꾹 눌러 나가기 터치하시면 됩니다. 말씀드린 방법대로 하니 15기가가 넘었던 용량이 기가로 줄어 휴대폰의 공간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어때요? 오늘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스마트폰 공간도 늘어났나요? 오늘은 카카오톡에 나도 모르게 쌓여있던 파일을 정리해 휴대폰을 새 것처럼 빠르게 만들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평소에 잘 이용하시지 않거나 너무 많은 사진이나 동영상이 있는 채팅창 등은 자주자주 정리해 주시고 불필요한 캐시를 삭제해 주신다면 조금 더 빠르게 스마트폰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변에 스마트폰이 느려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오늘 이 영상 공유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